의원님 여러분, 자리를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원총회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주재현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박수 크게 치세요. 고맙습니다. 성원이 간신히 되었으므로 더불어민주당 제백구십삼 차 의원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정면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의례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이재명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회자께서 겨우 성월이 됐다고 하더니 그 사이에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어제 저희가 광주 방문하면서 이제 선거제도에 관한 저희 입장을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최고위원회의에서 최종적인 판단이라고 할지 결단이라고 할지 어쨌든 그걸 권한을 저한테 위임하셨는데, 어떤 꽤 오랜 시간 번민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제도의 장단점은 수없이 많은 토론과 논쟁을 통해서 충분히 서로 다 알고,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어떤 게 더 바람직한지 유익한지에 대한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 결단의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국민들의 정치적 의사가 다양하게 가능하면 사표가 최소화되면서 이 정치 과정에 반영될 수 있게 해야 된다는 그 소위 다양성, 비례성을 확보해야 된다는 점에 공감하고 이를 추진해 왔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우리 민주당의 전통적 당론이라고 할 수 있는 지역주의 극복을 위한 권역별 비례 제도도 관심 가져왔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 다 중요한 가치이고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 제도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근데 문제는 여당이 여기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불완전하게 소위 준연동형 제도를 도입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상대방의 반칙, 소위 위성정당이라고 하는 것을 봉쇄할 세부적 방안을 마련하지 못한 점이 있고 또 그것 때문에 실제로 여당이 위성정당을 대놓고 만들기로 공언했고 실제 만들었고 또 우리 민주당으로서는 반칙을 하는 상황에서 우리가 대응하지 않으면 우리 국민들의 표심이 또 주권 의지가 왜곡될 수밖에 없는 급박한 상황이라 굳이 표현하자면 정당방위라고나 할까? 뭐 그런 차원에서 또 준위성정당을 사실 그때도 만들었던 거죠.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러면 우리가 선택할 방향이 대체 뭐냐는 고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원내대표님과 원내대표단도 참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좀 조화시킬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찾자. 그러니까 민주당이 전통적으로 추구해왔던 지역주의 완화를 위한 권역별 비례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보고, 여당이 요구하는 대로 과거형의 그 병립형으로, 완전한 병립형으로 돌아갈 수는 없다. 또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의사를 완전히 무시하고 일방적으로 또 제도를 재설계할 수도 없다는 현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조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결국은 권역별 병립형을 한번 타협안으로 제시해보고, 여기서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석패율 대신에 이중등록을 허용하자. 우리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리고 소수정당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으니 다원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비례 삼십 퍼센트 소수정당에게 우선 할당하자. 또 그게 안 된다면 삼 퍼센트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해서 이 삼 퍼센트를 얻을 경우는 권역별로 최소 일석을 보장하자. 이렇게 되면 삼 권역에서 삼 퍼센트씩 전국이 골고루 삼 퍼센트를 받는다면 삼 석을 확보할 수 있는 것이어서 지금보다는 오히려 소수정당이 유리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권역별 비례를 채택할 경우에 이제 손해를 본다, 더 나빠진다, 이런 소수정당의 억울함도 좀 완화할 수 있겠다, 해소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제안했는데, 음, 예상하신 것처럼 또 저희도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만 결국 이런 지하에 거절당한 상태입니다. 어, 결국 선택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된 거죠. 양자택일할 수밖에 없다. 현재 제도대로 가느냐, 타협 가능한 그야말로 이중등록도 안 되는, 그리고 소수정당 보호장치도 없는 권역별 비례로 완전히 돌아가는 건 아니고 반쯤 되돌아가는 거겠죠. 그 가능성 둘 중에 하나밖에 없다. 결국 이제 그 중에 선택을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좋은 의견도 내셨고, 사실은 어느 입장이든 다 타당성이 있습니다. 또 부족한 점도 있죠. 저한테 그 책임일 수도 있고 권한일 수도 있고, 그걸 우리 최고위에서 저한테 맡겼기 때문에 정말로 많은 고심 끝에 어제 발표한 것과 같은 잠정적 결론이겠죠. 뭐 제 혼자 결정할 수는 없는 거니까 이제 공식적인 과정을 거쳐서 입장을 정리해야 됩니다. 사실 이 준연동형 제도를 유지한다고 할 경우에 제가 제일 우려했던 점들은 갈등이죠. 갈등 관리가 과연 원만하게 신속하게 이루어지겠느냐. 앞으로 노력해야 됩니다. 이 윤석열 정권의 이 폭주, 폭주를 막고 또 이번 총선에 사실 우리가 이기지 못하면 국가 시스템까지 다 뜯어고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도 국민들의 의사나 또 합리성 이런 거와는 전혀 무관한 정말 난폭한 결정들을 마구하고 집행하고 있기 때문에 입법권까지 그들에게 손에, 그들 손에 넘어갈 경우에는 국가의 법제도, 소위 국가 시스템까지 다 오히려 더 망가뜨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이번 총선은 어떤 경우라도 반드시 이겨야 된다는 역사적 책임감 이런 것들이 사실 매우 크게 제 어깨를 짓누릅니다. 민주당의 승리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 국민의 승리를 지향해야 됩니다. 너무나 정말 좀 분수령 같은 엄, 엄중한 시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국민들과 함께 새로운 희망의 길을 열어야 된다. 퇴행과 붕괴의 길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또 하나는 비례 문제뿐만이 아니고 이런 엄중한 시기, 또 엄중한 상황이기 때문에 선거와 관련된 전반적인 연합과 단합, 연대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점에 있어서 저는 우리 민주당이 맡겨놓을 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가 책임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민주개혁 진보진영의 맏형 또는 맏이로서의 책임을 다해야 된다. 그 책임에는 언제나 또 권한이 따르는 것이고 권한에는 또 책임이 따르는 것처럼 상응하는 책임을 지고 상응하는 권한도 행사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뭐 앞으로는 음, 위성정당 논란이 막 생길 텐데 저는 그 점을 좀 부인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민주당은 현 제도하에서는 비례 후보를 공천하는 순간에 그 저희가 절반 정도의 비슷한 지역 득표를 한다면, 의석을 확보한다면 음, 비례에서는 거의 다 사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저쪽은 위성정당을 통해서 득표하는 만큼 비례를 배정을 받는데 위성정당입니다. 우리는 민주당 이름으로 공천을 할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사표가 될 것이라서 이렇게 되면 국민들의 주권 의사, 즉 표, 표심이라고 하는 게 왜곡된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건 분명한 사실이어서 대응책을 만들어야 된다. 상대방이 권투 경기인데 물건이나 흉기는 들지 말자. 상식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물건이나 흉기는 들지 말기로 합의하자고 했더니 그걸 거부하고 결국 칼을 들고 나왔는데 국민들 보기에 참 똑같이 칼 들고 싸울 수는 없지 않냐. 그래서 제가 냄비, 냄비 뚜껑이라도 들고 방어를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농담 같은 소리지만 절박한 현실이죠. 그래서 우리도 결국은 비례 후보를 공천해서 사표를 만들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상응하는 대안을 만들어야 된다. 그러나 또 연동제라고 하는, 준연동제라고 하는 비례성의 원칙을 또 완전히 포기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부라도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도 필요하겠다라고 해서 저희는 통합형 비례정당이라고 저희가 한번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비례 투표를 위한 또 국민의힘의 일방적인 위성정당 창당에 대응하기 위한 그리고 대응책을 강구하되 준연동제가 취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 또 취지를 최대한 가능한 범위 내에서 살리면서 야권의 대연합을 이뤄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가게 될지는 이제 실무적 논의들을 시작해야 되겠지만, 제가 이 자리에서 의원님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논쟁은 격렬하게 하되 우리가 당인으로서 결정하면 또 부족함이 있더라도 흔쾌히 따른다. 아, 이때까지 우리가 취해왔던 태도이기도 하고 또 당연한 일이기도 하니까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결정은 정말 격렬한 논쟁을 통해서 하되 결정되면 본인의 뜻과 다르더라도 흔쾌히 함께해 주는 그런 아름다운 자세를 보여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 저도 사실 어떤 결정을 될지 저도 잘 몰랐으니까요. <laughs> 그런데 어디 가겠습니까? 저는 우리 의원님 여러분, 사실 대한민국의 미래가 걸려있고 이번 선거라고 하는 것이 정말 엄혹한 상황에서 치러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것이 국민에게 그리고 좀 작게는 우리 개혁 진보 진영에게 그리고 민주당에 도움이 되는지를 신중하게 살피셔서 좋은 결론에 이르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홍익표 원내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설날이 좀 며칠 안 남았는데 굉장히 지역 활동으로 바쁘실 텐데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함께 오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의원님들 아침, 아침부터, 어, 인사하시느라고 힘드실 텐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설 명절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오늘 아침 인사를 처음으로 양재역에서 했습니다. 새벽에 좀 했는데 사 년 만에 오랜만에 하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 아울러서, 어, 그 최고위원회가 광주에서 어제 있었습니다. 어, 그 전날부터 광주의 여러 그 전남 지역의, 어, 재래시장 좀 여러 군데를 가봤는데, 어, 설 물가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많은 상인들께서 이구동성으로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들다. 그리고 물가가 너무 비싸다. 생산 원가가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나마, 어, 유일하게 힘이 되는 게 지역사랑 상품권이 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됩니다. 어, 이 정부가 한, 단 일, 일 원도 반영하지 않았던 거를 저희가 간신히 막판에 삼천억 원 반영을 했는데, 어, 생색을 잘 내고 있습니다. 저, 이 설 명절 때 육십 퍼센트 조기 발행해가지고 그, 저, 상인들과 우리 소비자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건 자기들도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걸 보니까. 도움이 안 됐으면 굳이 설 명절에 그 육십 퍼센트씩, 어, 하지 않을 텐데, 어, 조기에 그 많이 발행한다고 해서 하는 걸 보니 자, 본인들도 부인은 못하는데 그럴 거면 그렇게 왜 깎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조금이라도 그 서민들의 삶을 위해서 여야가 가리, 가릴 거 없이 좋은 정책은 서로가 인정하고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습니다. 오늘 그 이재명 대표님이, 어, 그 구간에, 어, 어려운 고뇌의 시-, 순간, 그다음에 힘들었던 선택의 과정들을 사실은 굉장히 담담하게, 에, 구체적인 걸 조금은 절제하시면서 담담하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하고 저를 포함해서 최고위원들, 대표님하고 그 고민하는 과정에서 병립형의 여러 가지 조합, 연동형의 여러 가지 조합, 이런 조합은 다 해본 것 같습니다. 어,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어, 검토를 했었습니다.
어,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권역별 비례를 포함한 병립형 제도는 어, 사실 좀 일찌감치 합의가 됐었습니다. 한 그 시월경쯤에 이미 그 제가 원내대표 되고 난 직후에 그 문제까지는 가 있었는데 이후에 이중등록제, 에, 그리고 어, 좀 더 다양성을 보장하기 위한 다양한 제도, 저희 김영배 간사와 그 정개특위에서도 한 거는 처음에는 캡을 좀 절반 정도, 어, 그 병립형 절반, 연동형 절반으로 하자라는 것도 어, 거절당했고요. 그리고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 임혁백 우리 선, 그 공관위원장께서 제시한 것처럼 소수당 배려와 관련된 캡을 씌우는 것도 어, 채택이 되지 않았고, 어, 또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오, 그 비례대표의 의석을 병립형에서 받기 위해서는 다섯 석, 그 국회의원 다섯 석에 또는 전국적으로 삼 퍼센트를 얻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전국적으로 삼 퍼센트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각 권역별로 우리가 삼 권역으로 나눴을 때 권역별 삼 퍼센트로 좀 낮추는 건 어떨까, 이런 것까지 여러 가지 검토가 됐는데 어, 그 이상의 추가적인 협의가 전혀 진전이 되지 않았습니다. 오직 어, 권역별, 삼 권역별 병립형 이거 외에는 다른 선택 여지가 없는 속에서 그 경우에는 어, 소수정당에 대해서 워낙 그 진입문턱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우려, 그리고 어, 윤석열 정부를 심판하자는 우리 공동의 어, 야권 어, 전체 공동의 어떤 대오가 어, 혹시라도 어, 내부에서 어, 어떤 그 암초에 부딪히지 않을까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걱정을 어, 지도부에서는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연동형과 관련돼서도 다양한 형태의 고민을 했습니다. 그동안 드러나진 않았지만 어, 그 여러 가지 형태로 시민사회 쪽과 어, 소통을 해, 다양한 형태로 소통을 해서 어, 함께 할 수 있는 방안들을 찾아왔었습니다. 어, 특히 걱정했던 분야는 이 우리가 선거에 임박할 때까지 연동형 제도 속에서 서로 비례대표 의석을 갖고 누가 더 갔네 마네 또 뭐 이런 식의 어, 굉장히 볼썽사나운 모습을 할 것에 대해서 대표님이 가장 걱정하셨던 그겁니다. 뭐 의석수 몇 석 때문에 걱정했다. 뭐 심지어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완전히 가짜뉴스인데 뭐 이재명 대표가 비례로 가려고 그 병립형을 했다라고 하는 택도 아닌 얘기를 해서 어 제가 그 전혀 사실 아니라고 방송에서 나온 적도 얘기를 했는데, 연동형에 대한 걱정은 사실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혹여라도 끝까지 어쨌든 우리가 시민사회하고 함께 어, 제정당과 함께 하더라도 위성정당 논란을 피할 수 없는 어, 문제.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그 과정에서 끊임없이 내부에서 뭐 누가 몇 석 갔네 안 갔네 이런 문제를 갖고 어, 안, 그 논란 얘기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매우 보기, 보기 좋지 않을까 하는 걱정들을 했었는데 어, 어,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큰 틀에서 시민사회 쪽과 어느 정도는 또 다른 정당들과도 크게, 어, 논의의 가닥이 잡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런 속에서 대표님께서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서로 믿고, 어, 신뢰하고 큰 틀에서 하나가 돼서 가자라고 하면서, 어, 결정을 하셨습니다. 어, 이것은 그 뭐 약간의 오해가 있는데 뭐 대표님 혼, 뭐 그 오천만의 선거제도를 이재명 당대표 한 명에게 맡겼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는 민주적 과정을 충분히 거쳤습니다. 어, 지도부에서 다양한 형태의 의견을 모았고요. 저도 저한테 오시는 의원님들 중에 한 절반은 병립형 얘기하신 분이 있고 한 절반은 연동형 얘기하신 분 계셨습니다. 저는 그 내용들을 가감없이 대표님께 말씀을 드렸고, 어, 어떠한 형태든 지도부가 결정을 내리면 공동의 책임하에서 같이 가자라는 것에 뜻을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충분히 어, 각각의 제도에 대해서는 그 빛과 그림자가 있었고, 어, 마지막에 뭐 저희가 할 수 있, 해야 될 내용들을 지도부가 충분히 다 공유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대표의 결정이 무엇이든, 어, 지도부는 공동의 책임을 갖고 같이 가겠다는 뜻으로, 어, 최종적인 결론을 위임을 했던 겁니다. 마치, 어, 최고위원회가 아무런 결정을 안 하고 논의도 없이 대표님에게 그냥 넘겼다 이런 그런 추측 보도나 사실과 다른 것은, 다른 보도는 그런 건 정말, 정말 사실이 아닙니다. 그런 내용들. 어, 다양한 의견을 시민사회하고 소통한 내용, 내용 그리고 의원님들의 다양한 내용들이 다 반영이 된 것이, 어, 지도부에서 포괄적으로 논의가 돼서 최종적으로 내려진 결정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더군다나 그 결정을 발표한 자리가 오일팔 광주 우리 그 묘역에서 발표됐다는 것도 저는 큰 상징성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우리는 한번 진전된 제도를, 어, 후퇴시켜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어, 민주, 민주사회 진보 세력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윤석열 정부를 심판해야겠다. 다만 그 과정에서 우리가 지난번 연동형을 유지하면서 그 위성정당을 방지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렸지만 방지하고자 했으나 방지하고자 하는 제도를 관철 못 시켰습니다. 그것은 지난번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정개특위와 여야 동수로 해갖고 한석이 그 진보정당에서 한석이 비, 비교섭에서 한석이 있었기 때문에 오분의 삼의 패스트트랙도 할 수 없고 어떠한 형태로든 그 우리가 여당의 동의가 없으면 우리 뜻대로 단 하나의 법안도 통과시킬 수 없는 구조였기 때문에 여당은 일찌감치 입장은 권역별 비례 병립형 이거 외에는 어떤 것도 협의하지 않겠다라는 걸 일찌감치 입장을 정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여러 가지 방안으로 여당도 설득하고 우리 당내 의견도 모으고 시민사회하고 협의하는 과정이 상당히 오래 걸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제는 결론을 내렸고요. 우리 민주당의 결론을 바탕으로 우리 의원님들께서 하나가 돼서 어, 이번 총선에서 꼭 승리할 수 있도록 함께 뜻을 모아주셔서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과 보좌진 여러분께서는 장내 정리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